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드름 제거, 여드름 관리에 대한 영상인데요. 여드름이 나고 있을 때 선크림을 발라야 여드름에 도움이 될까요? 여드름 나고 있을 때 스킨 로션을 안 바르면 여드름이 악화될까요? 여드름이 날 때는 피부 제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이번 시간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드름 날 때 선크림은 어떻게 해야 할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은 햇빛을 차단해 주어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는데요. 여드름이 나는 상태다 하더라도 햇빛은 쏘이게 되니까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선크림은 필수로 발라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선크림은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어서 여드름 날 때는 선크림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피부 모형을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각질층, 여기가 진피층입니다. 이게 바로 피지선인데요. 피지선에서 기름을 과도하게 생성하여 피지가 피부 속에 정체되어 여드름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지선이 여드름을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죠. 피지선에서 만들어진 기름 피지는 피부 속 모공을 통해서 피부 밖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요. 선크림은 흡수되지 않고 피부 표면에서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래야 장시간 피부를 햇빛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선크림의 특성 때문에 피부 표면이 선크림으로 오랫동안 덮여 있게 되어서 피지 기름기가 배출이 잘 안되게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선크림이 여드름을 유발, 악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여드름이 날 때는 선크림 사용을 피하는 게 좋은데요. 선크림 피하라고 말씀드리면 햇빛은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요. 그래서 선크림은 요령껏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드름이 나고 있는 부위는 선크림을 바르지 마시고 여드름 안 나는 부위는 선크림을 발라주시면 되겠죠. 물론 얼굴 전체에 여드름이 나고 있다면 선크림 자체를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요. 이마에만 여드름이 나고 있다면 이마 빼고 나머지 부위만 선크림 바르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시니까요. 마스크가 햇빛을 차단시키니까 어차피 양볼 턱 부위는 선크림 안 바르셔도 마스크가 햇볕을 막아줄 거고요. 만약에 이마에만 여드름이 나고 있다면 선크림 안 바르고 모자를 써서 이마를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스크가 어차피 양볼과 턱은 커버를 하고 있을 테니까요. 선크림 사용에 대한 걸 요약하면요. 제가 선크림이 여드름에 안 좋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선크림 안 바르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반응하시기보다는요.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드름 안 나는 부위만 바르는 식으로 하시거나 선크림을 대신하는, 즉 마스크나 모자 착용 이런 대체 방법을 활용하시거나 이렇게 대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스크도 흰색이 더 좋냐 검은색이 더 좋냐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흰색이나 검은색이나 둘 다 상관은 없겠습니다. 흰색은 햇빛을 반사시킴으로써 피부를 보호해 주고요. 검은색은 햇볕을 흡수함으로써 피부 속으로 햇볕이 들어오지 못하게 피부를 보호해 주거든요. 흰색이나 검은색이 햇빛을 차단해 주는 원리가 다를 뿐이지 그 효과는 피부 보호라고 하는 동일한 효과를 내는 거니까요. 마스크 색은 상관없겠습니다. MTS와 더마스템의 크기가 큰 화농성 여드름으로 나눈 경우는 여드름을 놔뒀을 때 어떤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드름 날 때 스킨, 로션 같은 기초제품 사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잠시 멈추는 게 좋을까요? 스킨은 액체 성분이라서요, 쉽게 증발을 합니다. 토너도 마찬가지고요. 스킨, 토너 같은 액체 성분은 피부 표면을 막지 않기 때문에 여드름 날 때 사용하시더라도 별 지장은 없겠습니다. 근데 로션은 좀 다릅니다. 로션은 보습을 위해 기름기를 함유하고 있거든요. 선크림에서와 마찬가지로 로션에 함유되어 있는 기름기가 피부 표면을 막습니다. 이로 인해 피지선에서 생성된 기름 피지가 피부 밖으로 배출이 잘 안되게 돼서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드름이 날 때는 로션의 사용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로션뿐만 아니라 보습제, 영양크림 등 기름기가 포함되어 있는 제품들은 여드름 날 때 사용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까 선크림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로션이 여드름에 안 좋을 수 있으니 무조건 로션은 사용 안 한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반응하시기보다는요, 적절하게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드름 나는 부위는 바르지 않고 여드름 안 나는 부위에만 바르시면 되겠죠? 그렇게 사용하다가 여드름이 잠잠해지면 얼굴 전체에 로션을 사용하시다가 또 여드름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드름이 나는 부위는 빼고 나머지 부위만 바르다가 이렇게 적절하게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 피부가 여드름도 많고 얼굴이 뜨거운 경우가 많은데요. 쿨링기를 사용하면 여드름에도 효과가 좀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붉은 화농성 여드름 자체가 염증이 있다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염증이 있으면 열감이 올라옵니다. 질문에서 여드름도 많고 얼굴에 뜨거운 열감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셨는데요. 얼굴에 전반적으로 여드름이 깔려 있어서 이 염증 때문에 얼굴이 뜨거운 거거든요. 쿨링기를 사용해서 얼굴을 쿨링을 해주면 염증도 좀 가라앉고 염증으로 인한 피부 붓기도 좀 빠집니다. 그래서 여드름에도 좀 도움이 됩니다. 여드름에 도움이 된다는 의미가 쿨링기가 여드름 자체를 치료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여드름 자가관리라든지 여드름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쿨링기를 통해 쿨링까지 해주면 자가관리나 여드름 치료의 효과가 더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감기 때문에 열이 나서 해열제를 먹는 경우 해열제도 먹었는데 이마에 차가운 냉찜질까지 해주면 해열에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즉 냉찜질이 해열제의 해열 작용을 더 촉진시키는 그런 식이라는 겁니다. 쿨링기 사용이 꼭 쿨링기를 사용해야만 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쿨링기 있으시면은 그런 제품 사용하시고요. 쿨링기가 없으시다면 집에서 간단하게 수건을 이용해서 냉찜질을 해 주셔도 좋고, 오일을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다가 시원하게 오일 마사지 해 주셔도 되고, 아무튼 차갑게 시원하게 피부를 냉찜질 시켜 주시면 여드름의 붓기 제거 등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여드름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드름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